나 이런 거 있는 거 너무 좋아. 오, 야, 잘 해놨다. 간결하게 되게 잘 해놨다, 진짜로. 대박이다. 이제 석굴암 갈 필요 없어. 잘했다, 진짜 잘했다. 우와, 이것도 해, 해놨어. 대박이다. 너무 잘 해놨어. 여태까지 박물관 다니면서 이런 거 본 적이 없어. 이런 것도 다 너무 잘 만들었다. 아, 조선이다, 조선. 와, 경복궁이야. 미쳤나봐. 왜 이렇게 커? 소름 끼쳐. 미쳤나봐. 우와, 감동 그 자체. 어, 너무 잘 돼 있어. 와, 와, 와우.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야, 진짜 대박. 야, 우리 지금 경복궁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. 여기 올라갈 수 있게 해놨어. 근데 아쉬운 게 안, 한국어만 써져 있고 외국어가 안 써져 있는 게 아쉽네.
어, 어, 그러게.
어, 너무, 어, 너무 감동적인데? 너무 잘 해놔서. 아, 야, 이거 심지어 움직여.
어디? 어, 그러네?
할머니. 너무 좋다. 너무 좋아. 와, 우와. 야, 단오 풍경이래. 야, 진짜 너무 잘 해놨어. 미쳤나봐. 저기 씨름하는 거다. 야, 엄청 커. 야, 닭 봐.
어, 귀여워.
병아리야.
어, 저거, 맞아.
저거 우리 초등학교 때 있었던 거다.
헉, 맞아.
혼행, 결혼? 어디 있어, 신부? 어, 여기 있다.
어, 가마타로.
어, 남편이다, 남편.
소 움직인다.
어머, 미쳤나봐. 이런 디테일. I like it. 어, 결혼.
그러게.
자리 짜기. 소시장이다.
오,
이거 진짜 엄청 깊어. 엄청 커. 대동여지도 어디 있는데 이거 만드는 거?
여기 있다.
김... <gasps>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어민들이 안전하게 제사 드리는 거. 어, 이거 귀엽다. 이곳은 출구입니다. 서낭당. 너무 좋다. 무당이다. 어, 여기 올라가고 싶다. 못 올라가게 해놨구나, 지금. 어, 서당이다. 허물현으로 황. 이거 여기, 여기. 아, 여기가 찐인 것 같은데. 아쉽다. 이게 잘 만들어놨다.
여기 그러니까.
어, 외국인들이 봐도 딱 살만하잖아. 와, 이거 그림 너무 예쁘다. 엄청 좋아. 있잖아, 전광판 그 지하철처럼 그런 막 지금 후룸라이드 대기 몇 분, 뭐 대기 몇 분 이렇게 해서 알려주는 것도 되게 나쁘지 않을 것 같지 않아? 막 몇 명 대기 약. 그러면은 직접 가서 고생 안 해도 되고 좋을 것 같은데.